샘도랑집 바우. 황송문. 가까이 가지도 않았습니다. 탐욕의 불을 켜고 바라본 일도 없습니다. 전설 속의 나무꾼처럼 옷을 숨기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그저 달림도 부끄러워 구름 속으로 숨는 밤, 물소리를 들었을 뿐입니다. 죄가 있다면 그 소리 훔쳐들은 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소리는 꽃잎이 되고 향기가 되었습니다. 껍질 벗는 수밀도의 향기. 밤하늘엔 여인의 피눈물이 흘러갑니다. 아씨가 선녀로 목욕하는 밤이면 샘도랑은 온통 별밭이 되어 가슴은 은하로 출렁이었습니다. 손목 한번 잡은 일도 없습니다. 애기 한번 나눈 적도 없습니다. 다만 아슴푸레한 어둠 저편에서 떨어지는 물소리에 정신을 빼앗겼던 탓이올시다. 시원해 유두 같은 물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머리카락으로, 목덜미로, 유방으로, 허리로, 그리고 또 곡선의 시야 꿈틀꿈틀 어루만져보고 껴안아보던 그 달콤한 상상의 감주. 죄가 있다면 이것이 죄올시다.
전설 속의 나무꾼처럼 옷 하나 감추지도 못한 주제에 죄가 있다면 물소리에 끌려간 죄밖에 없습니다.